속상하니? 벽? 뭐야?
이게 왼손으로 여기를 딱 해줘.
됐어요 이제. 자, 강태현 우리 나가자 나가자.
그렇게 눈을 부릅뜨고 놀아는 무섭지?
속상하니?
속상하니?
아, 이렇게요?
네.
이렇게요?
이게 좀 잘못된 것 같아요. 죄송합니다.
아, 네, 2%입니다.
<laughs> 어디로 가는 거야?
들어왔네. 덜 돌려. 뒤로 안 돌려가지고.
나는 그거 따라가느라고 해가지고.
외상은 우리 엄마도 아니고.
네, 안녕하세요. 정상훈입니다. 아, 사이코지만 괜찮아 특별 출연을 하게 돼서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. 아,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. 너무 재밌게 찍고 갑니다. 사이코지만 괜찮아. 화이팅!
네? 이상할 표정.
재수없어.
그지?
그러니까 그거 말고 표정으로 하자.
좋다. 예. 감사합니다.
옹기만 하면 어떨까?
예. 예, 좋은 것 같습니다. 옹기. 옹기가 되네, 발음이.
네 팔다리까지 다 뜯어.
다 뜯어먹어라! 그래, 표정.
관심 없어. 아니, 재수없어. 아니, 그래. 잘생겼고 재수없고 관심 없고.
음.
잘생겼어.
오.
재수없어.
오.
관심 없어.
오. 어디가? 자, 뭐라 그랬지? <laughs> 손을 잡았다.
난 이때다 싶어갖고 해봐.
예.
<laughs> 이게 나은 것 같은데?
<laughs> 그러면 잡았다. 놨다. <laughs> 그 손 등 하시죠? 컨디션.
관심 없어.
네. 올려, 위로 올려, 위로.
그거 말고 표정.
재수 없어.
그거 말고 어떤 감정, 컨디션.
관심 없어.
<laughs> 똑같네.
View 좋다.
집이 너무 좋아. 오랜만에 풀고 싶었는데.
지금 옷차림이랑 머리 묶은 게 훨씬 잘 어울리긴 해, 사실.
아, 그래요?
약간.
아니요, 막 목살.
여기 네, 잠시만요. 제가 이렇게 서 있다가 이렇게 하면 되겠죠?
이거 연습해봐야 돼.
네.
아니, 이게 그러니까
너랑 나랑 맞춰야 돼. 네가 그래서 애들한테 왕따 당한 거야. 알아? 이게 맞아. 바로 쉼 없이.
것 같은데.
잘한다.
알아?
아, 잘했어.
잘했어, 잘했어.
잘했어, 잘했어.
제가 이것 때문에 잠을 못 잤습니다.
죽여봐.
잘했어, 잘했어.